승리가 절실한 두 팀이 만났습니다. 대한민국과 사우디아라비아의 친선 경기. 자, 이용수 해설위원 그리고 박문성 해설위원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한민국의 라인업 보겠습니다. 골키퍼 김승규, 그리고 이기제, 김민재, 정승현, 오른쪽에 설영우, 박용우, 중원의 황인범, 주장 손흥민, 이재성, 황희찬, 조규성입니다.
네. 기본적으로 지난번 경기와 다른 선수 출전은 황희찬 선수가 좀 새롭게 선발 출전하고 있는데요.
네.
4-4-2, 지난번 경기에서는 4-1-4-1 형태로도 변화를 줬는데 일단 손흥민, 조규성 선수를 전방으로 투톱에 놓고 4-4-2 형태로 시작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네. 자, 사우디의 라인업입니다. 모하메드 알 오와이스, 알리 알 블라이, 사우드 압들하미드, 야세르 알 샤흐라니, 하산 알 탐바크티, 주장 살렘 알 도사리, 압둘라 알 카이바리, 압둘라만 가리브, 나세르 알 도사리, 모하메드 칸노, 압둘라 알 함단입니다.
네, 기본적으로 4-3-3 포메이션으로 특히 최전방 왼쪽에 살렘 알 도사리 선수의 측면 공격이 아주 날카로운 그런 사우디아라비아의 공격이 되겠죠.
공격 변화하면서 하고 있습니다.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자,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대한민국, 그리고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사우디아라비아가 공격을 진행하겠습니다.
그 풀백의 움직임이 좀 약했습니다.
이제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손흥민도 가운데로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부족했는데 오늘은 풀백이 좀 더 적극적으로 올라갔으면 좋겠어요.
자, 처리 잘해야죠.
예.
자, 김승규!
어!
아, 큰일 날 뻔했습니다. 자, 여기서 호흡이 맞지 않았어요. 정승현과 김승규. 자, 이 장면인데요.
이건 아까 예.
여기서
지금 수비수의 패스였기 때문에 또 손을 못 쓰는
아, 그대로 예.
네, 그렇죠.
못 쓰죠.
장면이었어요.
그대로 골라인 아웃이 되면서 코너킥을 허용했던 상황이었습니다. 자, 손흥민. 자, 낮게 슛!
바로 가요, 바로 가요, 바로 가요!
아, 이기제! 이기제의 슈팅이었는데 아쉽습니다.
크로스를 높게 올릴 것으로 예상하는 그러한 수비들을 허를 찌르면서 이기제 선수에게 아주 연결이 되는데,
예. 자, 이기제 선수가 노려봤는데요. 왼발. 자, 수비 라인에서 볼 돌려봅니다. 모하메드 칸노. 측면 한 명 접고 들어갑니다. 중원으로. 자, 낮게 연결.
아,
자, 연결됐어요. 자, 안쪽에서 왼쪽 측면 알샤흐라니.
아 위험해요.
측면이 비었습니다. 열렸습니다. 자, 왼발 살짝 올려주고요.
아, 안 돼.
자, 위험합니다. 자, 방금 전에 시도 알함단.
네, 중앙에서 왼쪽 측면으로 알 샤흐라니 선수에게 연결이 되고 이것이 이제 크로스까지 연결이 돼서 슈팅까지 완벽하게 연결이 됐거든요.
예. 예, 여기서 비었어요. 자, 나세르 알도사리.
와.
아, 다행입니다. 자, 벽을 통과해서 김승규 골키퍼가 막아냈습니다만 위협적이었습니다. 적절하게 걷어냈습니다.
그리고 확실히 김민재 선수가
예.
듬직하죠.
예, 속도가 있으니까
네.
자, 여기 위험해요. 파울 아닙니다.
그냥 가네요.
파울 아니에요.
그냥 가요.
자, 안쪽으로 공격 3명 알도사리.
아, 살레말도 살인데요.
도사리 슛! 자, 막아냈습니다. 김승규 슈퍼 세이브. 자, 위험했습니다. 자, 김승규가 몸으로 막아냈습니다.
우리의 수비 숫자가 적었고 반응도 좀 늦게 했어요.
예. 본인 쪽으로 볼을 좀 달라는 표시를 하는데요. 자, 손흥민. 아, 여기서 약간 자, 오른쪽 측면으로 연결됐습니다.
아, 이재성.
이재성. 자, 이재성. 자, 여기도 두 명이 압박을 합니다. 자, 예. 젖혀내면서 왼발로 연결. 손흥민 피해주고. 자, 안쪽 연결.
오히려 예!
조규성! 골! 대한민국의 선제골. 그 주인공은 조규성입니다. 보시죠.
그렇죠.
자, 이재성이 살짝 내주고 피해주고 여기서 연결된 볼. 자, 여기서 흐르면서.
물론 지금 센터백 쪽에서 걷어낸다는 것이 조규성 선수의 같지만
예.
네.
그렇죠.
과정 자체에서 보면 굉장히 이재성 선수의 과감한 돌파.
예.
손흥민 선수가 이걸 영리하게 흘렸고 이걸 원터치로 그대로 또 공격적인 패스를 했던 황인범.
네.
이 과정이 상당히 좋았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잘 짜여진 서로 간에 익숙한 플레이가 연결이 되고 의도적으로 흘려주고 패스 연결하는 그런 움직임이 결국 골까지 연결이 됐습니다.
대한민국 공격 이어갑니다. 설영 왼발로 길게. 자, 손흥민이 뛰는데요.
아, 좋아요.
자, 조규성. 자, 조규성.
조규성이에요.
손흥민.
손흥민입니다.
손흥민 열렸습니다.
캡니다.
손흥민. 아, 걸렸어요.
이거는 걸렸어요. 이건 걸렸어요.
걸렸습니다. 아, 아닌가요?
아, 이거를 코너킥을 아, 이게 VAR이
이거를 코너킥을 주나요?
오늘은
없어요.
자,
VAR이 없어서
조규성이 손흥민 연결 여기 열렸는데 다리 걸렸는데요.
아, 이거는 걸렸는데요. 한번 볼까요?
자, 여기에서 잡고 아, 이게
아, 이거는 PK죠. 아, 손흥민 볼터치감 좋아요.
자, 좋아요. 자, 안쪽 연결.
좋습니다.
자, 측면에서 박용우. 자, 안쪽을 봅니다. 조규성이 손을 들었어요.
좋은 연결!
조규성! 아, 여기서 원터치 슈팅. 조규성의 시도였습니다. 자, 이재성 볼 살려내면서 자, 왼발 측면 손흥민 잡았습니다.
손흥민 쪽 봤어요.
자, 한번 돌아서면서 안쪽에 압둘라미가 마크하고 있습니다. 박스 안쪽 주고.
아, 좋은 연결!
아, 아, 자, 두 번
기회입니다!
아하.
막아내는 알로아이스 골키퍼. 자, 황희찬의 슈팅. 이재성까지 두 번의 시도를 막아냅니다.
네, 뒤로 잘 흘려줬고요.
아, 근데 지금도 이것도 호이나가 좋았어요.
황희찬 그리고 이재성까지.
네.
자, 이기재 선수가 왼발로 준비를 합니다. 왼발 올라옵니다. 자, 헤딩 슛! 자, 황희찬의 시도였습니다. 자, 전반전 이렇게 종료가 됩니다. 우리는 조규성 선수의 전반 31분 선제골로 1대0 앞선 상태에서 전반전이 종료됩니다. 아, 알 브라이칸 선수의 모습이 보입니다. 9번 이 선수가 최전방 공격수인데 후반전 이제 투입이 되는군요.
네.
자, 후반전 시작됐습니다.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사우디아라비아, 그리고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대한민국이 공격을 진행하겠습니다. 또 리그에서 3경기 연속골을 뽑아낼 정도로 예, 좋은 모습을 보였던 조규성 선수입니다.
아, 김민재 올라가요.
김민재, 자, 깔아줍니다.
아, 좋은 연결이에요.
잘 봤어요. 자, 손흥민. 자, 다시 한번 주고 이재성 왼발.
아, 좋습니다. 이재성!
아,
아, 자, 코너킥입니다. 이재성 왼발.
바로 이러한 플레이죠. 김민재 선수의 스루패스
아, 좋습니다.
예.
바로 또 연결을 해주거든요.
오프사이드 아니고요.
아, 기가 막힌 연결이네요.
예, 좋았습니다. 손흥민 다시 한번 깔아주는, 여기에서도 바로 왼발로 뒤쪽에서 바로 올려줍니다.
아, 이것도 좋았고요.
반대쪽 황희찬 볼 살려놓고요. 박스 안쪽.
좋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자, 들어옵니다.
좋아요.
좋아요!
황희찬! 아, 이것도 막아내네요. 알로아이스 골키퍼. 아, 대단한 세이브입니다.
스피드와 개인기를 이용한 돌파와 슈팅.
예.
80분에 오게 되면 사실 체력적인 부담을 가질 수밖에 없어요.
아, 또
아, 이것도
지금도 또
잘렸어요.
미스예요.
자, 여기서도 도사리 안쪽으로 넣어주고요.
아!
자, 빼내면서 오른쪽 슈팅 기회가 남슛 막아냈습니다.
이기재.
알도사리. 자, 위험했습니다. 자, 마지막 카드 오현규 선수를 준비를 하고요. 자, 그리고 이순민 선수도 준비를 합니다. 자, 손흥민 선수를 빼주고, 예, 그리고 오현규, 이순민 선수를 준비하고 황인범 선수도 빼주는 것 같아요. 자, 이순민 선수가 투입됐습니다. 자, 칸노. 자, 막아내야 되겠습니다. 마지막. 자, 알가남 연결됐습니다.
아, 이걸 살리나요?
오른쪽 크로스 올라옵니다. 낮게. 자, 김민재.
김민재.
아, 좋아요.
아, 김민재 정말.
예, 못 맞고. 자, 힘듭니다.
와, 지금은 뭐 김민재 선수 아주 온몸을 던지네요.
예. 예.
아, 이거는 이거 조금
자, 여기서 오른쪽 측면 열렸습니다. RBC 왼발 그러나 벗어납니다. 자, 경기 종료 휘슬이 울립니다.
끝내네요.
이렇게 해서 대한민국 사우디아라비아의 클린스만호의 첫 승을 안겨주면서 1대0 승리를 지켜냅니다.